오늘은 인간극장 내 아들 상길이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2014년도에 방영되었고요. 전북 김제에 사는 나이 많은 모자의 세상 사는 이야기가 진솔하게 그려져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던 다큐지요. 어머니 한말재 씨는 연세 104살이지만 너무도 정정한 모습이고 또 여간 야무지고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밥이며 반찬이며 그 연세에도 손수 끓여서 드실 뿐 아니라 현재 69살의 나이로 일흔이 코앞인 아들 상길씨에게도 밥상을 차려주십니다. 상길씨는 건강하고 부지런한 데다 성격까지 순박해 보는 이를 가슴 아프게 만드는데요. 말이 순박이지 지적 장애를 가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장가도 가지 않은 채 홀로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매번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시장 가서 심부름을 해오기도 하고 방에다 불도 떼고 산에 가서 나무도 해와 강에다 차곡차곡 쌓으며 성실하고 착한 모습을 보입니다. 가까운 곳엔 둘째 형 가족이 살고 있는데요. 자신의 사후에 불쌍한 아들의 앞날을 걱정한 어머니가 10여 년 전에 한사코 이곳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둘째 아들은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알고 넉넉하게 그들 모자를 품어주고 있는데요. 둘째 며느리는 시동생인 상길씨보다는 2살이 적지만 마치 동생처럼 그를 섬세하게 보살펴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시어머니에게도 그럴 수 없는 며느리입니다. 수시로 드나들며 일을 도와주기도 하고 은행 볼일도 대신 봐주곤 합니다. 몇 해 전만 해도 정정했던 한말재 할머니는 이제 외출은 거의 못하고 집에만 있는 처지라 옆에서 그렇게라도 도와주는 것이지요. 어머니는 부족하기만 한 상길씨를 깨우치기 위해 야무친 며느리를 따라다니게 하지만 지적장애란 게 노력한다고 되는 일은 아니지요. 기껏 설명해도 난 모르겠는디 내가 뭘 알아야지 그럽니다. 말수도 적은 데다 무던한 성품인 둘째 며느리는 그때마다 복장이 터지지만 내색조차 않고 조근조근 다시 설명을 해주곤 합니다. 웃기는 건 소를 키우는 형수가 자기 없을 때 소먹이를 함부로 주지 말라고 신신당부하건만 상길씨는 심심하면 그 집에 가서 북북 우겨가며 자기식으로 먹이를 줘놓고 형수가 틀렸다고 핀잔을 줍니다. 한 번은 시장에 같이 가는데 모자까지 써가며 있는 멋 없는 멋을 다 부리면서도 발에는 장화를 신습니다.
그러니까 삼촌 신발 바꿔 신어 그게 뭐여? 라며 형수가 나무래자 그제서야 형님 댁에 있는 운동화를 깨어 신고 나서면서 이게 내 발에 딱 맞는구먼 합니다. 사실 자신의 외출 신발은 방 안에 모셔두고 아끼느라 안 신는 상길씨입니다. 아무도 가져갈 리 없는 물품도 자신의 방 안에 넣어놓고 방문엔 단단한 열쇠를 채우는 사람이거든요. 방 안엔 그래봤자 7,000원 주고 장에서 사온 톱이 있고 새 양말도 여러 켤레가 있으며 별로 비싸지도 않은 새 신발이 있을 뿐 값나가는 물건은 눈을 씻고 봐도 없습니다. 그래도 인정은 있는 사람이라 제작진이 어쩌다가 맨발로 촬영하고 있는 모습을 보자 한사코 자신이 모셔두고 있는 새 양말을 내어주면서 신으라고 채근을 합니다. 밤낮으로 산에 올라가 나무를 해와 쟁여놓은 부지런한 상길씨는 어머니가 자는 방에다 불을 얼마나 떼는지 나중엔 굴뚝이 막혀서 화목난로가 고장이 나기까지 합니다. 어머니 방뿐 아니라 이어져 있는 자신의 방도 펄펄 끓지만 아랑곳하지 않는 상길씨는 하도 더우니 잠옷도 벗은 채 팬티바람으로 잠을 자곤 합니다. 그러면 안 돼야. 파자마를 입고 자야지 상스러워서 대간디 라며 어머니는 나무래지만 아 입고 벗기가 귀찮은 게로 라며 상길씨는 고집을 피웁니다. 설이 가까워지자 어머니는 찹쌀이며 콩가루를 빻아오라고 아들을 방앗간에 보내는데요. 상길씨는 통을 어깨에 메고 불이 나게 달려갑니다. 그 뒤를 어김없이 형수가 뒤따르고요. 가루를 빻아서 집에 온 뒤에도 그는 상에다 펴놓고 본격적으로 콩인절미를 만드는 어머니를 간섭하고 싶어서 입이 건질건질합니다. 간섭은 그때뿐만이 아닙니다. 어머니가 이불 호청을 꿰맬 때에도 이렇게 뒤집어라 저렇게 뒤집어라 야단법석입니다. 바늘에다 실 꿰는 일을 거들면서도 잔소리 잔소리. 어머니가 질색을 하셔도 막무가내로 잔소리를 해댑니다. 뭘 잘 알아서 잔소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길씨로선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 나름의 소통 방식이고 애정 표현이기도 합니다. 어머니는 그런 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조근조근 타이르기도 하고 그러거나 말거나 가만히 내버려 두기도 합니다. 상길씨에겐 요즘 젊은 친구도 생겼습니다. 조카뿔인 이웃 청년이 다리를 다쳐 기양을 하는 바람에 삼촌 삼촌 부르며 나무하는 데 따라다니며 말동무를 해주곤 합니다. 상길씨는 너무 늙은 탓인지 요즘 밥을 맛있게 드시지 못하는 어머니를 위해 장에 가서 닭을 사와 마당의 솥에 넣고 북북 끓일 때에도 엄나무며 대추 등을 씻어서 넣어서 정성을 다해 끓이는데요. 이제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구먼이라며 어머니는 기특해 하십니다. 아닌 게 아니라 벅수 같았던 아들이 기름이 동동 뜨는 닭국을 상에 차리자 눈물겨운 어머니입니다. 이제 이런 것도 할 줄 안다며 기특해 하시는 어머니는 조금씩 조금씩 배워놓으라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명절이 오자 근방에 사는 일가 친척의 자손들이 모두 몰려와서 할머니에게 절을 올리는데요. 숫자도 많은데다 돈이 넉넉하지 못한 어머니는 미리 며느리 시켜서 1,000원짜리로 바꾸어 온 돈 10만 원을 1,000원짜리로 이제 일일이 나누어 줍니다. 그래도 아들과 며느리에겐 10,000원짜리로 나누어 줄 줄 아는 지혜로운 한말재 어머니. 아들이 기분이 한껏 좋아서 벙글대지만 몰려온 조카들이 자신에게도 절을 하자 10,000원짜리를 1,000원짜리로 얼른 바꾸어서 다 나누어 줘 버립니다. 조카들에게도 헤라를 못하고 하셔들이라고 말하는 그에게 손아래 조카들이니까 말을 놓으라고 가르쳐주는 형수. 그날 상길씨는 술을 다른 때보다 많이 마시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중언부언합니다. 이렇게 약간 중심을 잃은 아들을 볼 때면 어머니 역시 평정심을 잃습니다. 저리 가! 라고 외치며 화를 내시는 어머니. 사람이 아무리 착해도 무너질 때가 있다는 사실을 어머니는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럴 때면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를 붙들고 더 한층 중언부언하며 울적해하는 상길씨. 너도 내가 싫으냐? 싫으면 내보낼 거야. 내가 내 신세나 네 신세나 같은디 라며 울먹이는 아들 목소리를 듣고 마음 깊이 탄식하는 어머니. 어머니는 그런 아들이 밖에서 늦게 돌아오기라도 할라치면 온갖 걱정이 다 되고 방정맞은 생각이 든다고 제작진에게 하소연을 하시며 안절부절합니다. 다른 자식도 있고 일가 친척들도 있지만 아픈 손가락인 아들이 세상에 혼자 남을 때의 적막함을 떠올리며 걱정이 태산인 어머니. 그런 어머니의 사그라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쓸쓸해하는 아들. 두 모자지간의 애틋한 모습은 사실 그들만의 모습은 아닙니다.
가족 수가 점점 적어지고 핵가족도 서서히 붕괴되어가는 요즘 두 사람만이 사는 가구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알려진 바로는 1인 가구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 혼자 사는 가구가 1,000만 명이 넘는다고 하지요. 그러니 고독사가 늘어나고 두 사람이 살던 가구는 내가 죽고 나면 남아있는 식구 한 사람은 어떻게 사나 눈앞이 아득해지곤 하는 게 현실이지요. 104살이나 된 한말재 할머니의 고민은 그러니까 강 건너 불구경이 아닌 것이죠. 그래도 햇살이 따스하게 내려쬐는 날 아들 옷에 붙은 먼지를 다정스럽게 털어주며 일을 해도 힘들게는 하지마라고 가르치는 한말재 할머니. 혼자 사는 거 한탄 말어. 지금은 혼자 사는 사람 많어 라고 달래는데 어린아이처럼 꾸벅꾸벅 고개를 끄덕이는 상길씨의 모습은 보는 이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